오니?
왜?
씨에스 두 개 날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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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평 아파. 유선. <laughs> 유선 너무 아파.
난 빠질게.
응. 으악! 으악!
음,
너 지금 앞에 있지 마.
<laughs>
너 거기 포탑 뒤에 있지 마.
음.
너 여기 미니언 옆에 있지 마. 어.
<laughs> 어디 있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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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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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으면 돼.
응. 아, 오케이, 오케이.
뭘 스킬 의존도가 너무 하자다.
<laughs> 라인에서 사라지라고요? 너무하시네. 아, 아, 아. 아니, 씨발!
Nice. Nice.
아. 나이스. 아이고.
아,
나이스.
Nice. 침묵.
나이스.
Good.
아이고, 까비.
미니언.
오 스택 쌓이면.
오케이.
나는 내 처신 잘하면 되겠지?
누난 그냥 Q랑 E만 던져주면.
<laughs> 야!
지금 조합이 그래, 누나.
너무 비중 없어 보이잖아.
아이고.
숟가락이 그렇지 뭐. <laughs>
뭐? 가는 중. 나 왔어.
어, 음, 들어가는 중. 세나 자르고, 코르키.
톡!
침묵이야, 이거.
나이스.
먹을게. 이거, airborne 할게. 여기 뒤로. Nice, nice.
못 깼다.
어, 고구마 어떻게 혼자래요?
조금만, 조금만. 나이스, 미리.
나이스.
미리 기면 걸게, 이거.
끝낼까요?
어, 게임 끝내자.
더 끌어봤자 뭐 좋을 게.
음, 코르키가 더 템도 나오면 누구는
아이, 죽었대요. 아이고. 어?
어,
누구야? 누구야?
앨리스요. 앨리스요.
누구야? 당장 나와.
앨리스요. 앨리스요.
타워 때릴 때부터 혼자 여기 있더라. 가만히.
어, 이거. 어.
이거 스틸, 스틸 하시면 봐드리겠습니다.
숟가락으로 때려야겠다.
네.
Go go.
간다.
아무나 괜찮아요?
코그모.
코그모 컷.
근데 좀, 좀, 좀 멀어요?
나이스, 나이스. 완전 좋다.
나이스. 오공 높, 어, 높아요?
아야.
이것만 자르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피업 좀, 피업 좀.
밖에 그냥 억지 억지.
야, 얼어 죽는다, 리신.
스모크.
잡았어.
나이스.
야, 아, 아.
깼어, 깼어. 압박, 압박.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내가 볼까?
야, 넥서스 칠 대, 넥서스 칠
두명 죽었는데.
할만할 것 같은데요?
대.
이게 저 붙어가지고 이제 위치 뭐야 이거? 엔티.
나이스, 마킹.
밀어 밀어.
끝, 끝.
넥서스 밀어.
음. 넥서스만, 넥서스만.
넥서스 밀어. 넥서스 밀어.
어, 나 포커싱, 나 포커싱. 잡았다.
기능 줬어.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이야!
어, 잘했다.
나이스.
코그모 존나 불쌍하다.